키르기스탄에서 카자흐스탄으로 이제 국경을 넘어왔고요. 키르기스탄에서 우즈벡을 가기 위해서 두 번의 국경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일단 카자흐 영토로 들어왔다가 다시 우즈벡 영토로 들어가기 때문에 12시에 국경심사 한 번 했는데 앞으로 또 한 새벽에 한 번 더 할 거고요. 12시에 나와서 해필 비가 오니까 비를 철철 맞고 비 맞은 병아리처럼 있다가 지금 우리 버스가 어디 저 앞으로 가니까 빨리 뛰어가서 그걸 타야 되고요. 비 오는 날 국경심사 하는데 오밤중에 하니까 잠이 들만 하면 또 심사하고요. 또 새벽에 또 이제 뭐 피곤할 때 좀 심사를 또 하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비까지 오고 오밤중에 하니까 비를 맞으면서 걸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심사 마치고 국경 통과 마치고 밖에 이제 빨리 나와가지고 이쪽에 쫓아와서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땅은 철퍽하고 지금도 비가 내리는데 이게 한번 출국할 때 버스에는 자기 짐을 또 다 내려서 메고 또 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짐 내려가지고 메고 비를 철철 맞고 또 넘어가서 또 다시 싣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데 몇백 미터 가지고 저 이 버스를 이렇게 발견했고요. 우리 버스에다가 이거를 짐을 또 싣고 이제 또 가야 됩니다. 새벽에 한번 이 과정을 더 하겠죠. 아침 7시가 좀 안 됐습니다. 저녁 7시에 탔으니까 아침 7시 좀 안 됐으니까 약 그래도 12시간, 버스 12시간을 달려와서 이제 우즈베키스탄 들어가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입출국 소속하고 있고요. 출국 일단 통제소 먼저 와서 그래서 출국 절차하고 조금 지나서 이제 우즈벡으로 입출하게 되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 들어왔는데요. 키르기스탄에서 저녁 7시 버스를 탔으니까 지금 8시, 딱 13시간 만에 우즈베키스탄 국경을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시내까지 가면 14시간 정도 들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체가 됐고요. 아무래도 밤에 오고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운전도 조금씩 늦은 것 같고요. 이제 우즈베키스탄 국경 입구까지 했는데 우즈베키스탄 국경 입구까지 오는 거는 들어오면 상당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보시다시피 사람도 훨씬 많고요. 그러니까 카자흐스탄이나 키르기스탄보다 사람이 훨씬 많고, 일단 여기 입국 절차 밟는 것도 난이도가 높은 게 새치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여기서 제일 늦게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우리는 뭐 출입국 할 때 이렇게 새치기는 거의 잘 안 쳤습니까? 우리도 뭐 질서를 100% 지키지 않지만 그래도 라인을 서면 좀 한 줄씩 서고 두 줄이 생기면 사이사이 들어가고 하는데, 여기는 사이사이 깨졌더니 사이사이가 한 명씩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막 하나 껴주면 다 대여섯 명씩 들어오기 때문에 도저히 끼워줄 수가 없고요. 여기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입국 하는데 저도 새치기를 몇 번 당해가지고 이러다가는 이게 뭐 날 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막 배낭으로 블록을 하고 해서 나왔는데, 여하간 우즈베키스탄 입국할 때는 사람도 좀 많고 뭐 정직하게 줄을 서시는 분도 있지만, 이제 나왔는데 우리 버스가 아직 없어서 이게 버스가 아직 안 온 건지 먼저 간 건지 저 앞에 있는지 알 수가 없고, 사람은 많고 입국 출국을 반복해서 이제 4번을 한 건데, 그 중에서 우즈베키스탄 입국하는 게 제일 어렵고 사람도 많고 피곤하기도 하고요. 새벽을 넘겨서 잠을 못 자고 오니까 좀 피곤하기도 하고, 아직도 버스가 안 보여서 버스가 진짜 가버린 건지 아직 안 나온 건지 버스를 찾아러 다니는데도 여러 삐끼님들 택시상 뭐 환전상 유심상 해가지고 사람이 호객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가만히 있는 것도 힘들고 찾는 것도 힘들고, 아침 날씨가 추운데 우즈벡의 이제 입국장은 참 이렇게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호객도 많고, 그 토요일날 아침에 버스 터미널 떨어지니까 저 국경에서 이제 환전을 않고 또 심카드도 안 깔고 일로 와봤더니 이렇게 큰 터미널 안에 그 심카드 파는 데가 또 없더라고요. 그 통신사는 두 개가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그냥 갑니다. 심카드를 깔아야 뭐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든지 뭘 버스를 타도 지도를 좀 보고 할 텐데 안 돼가지고 심카드 살려고 깔다가 지쳐서 그냥 나왔고요. 그다음에 가다가 이제 뭐 어디 심카드 시내에서 하는 데가 있으면 하려고 하고요. 버스 터미널 도로를 건너면 있는 역이고요. 역 이름이 알마졸 역입니다. 여기서 이제 시내로 이동할 때는 꼭 택시 안 타고 버스 안 타고 지하철로 저렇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좀 보아두기만 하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지상에서 도로에서 걷다가 택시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택시를 탔고요. 1200원 정도니까 아주 저렴하게 나옵니다. 역시 뭐 할 수 있으면 우리 카카오 택시 같은 공유 택시 어플을 깔아가지고 가는 게 좀 저렴하기도 하고 흥정하는 이런 실랑이도 덜하니까 좋습니다.
숙소의 게스트하우스에 체크인을 못해서 2시부터이기 때문에 열흘 만에 처음으로 한국 식당을 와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숙소 가까운 근처에 아마 여기 한국인들이 이제 거주민들이 많이 있으신 데 같고, 열흘 동안 이제 양고기, 소고기 이런 것만 먹으니까 참 이제 좀 물릴만도 한데, 어쨌든 억지로 이제 버티기도 하고 크게 꺼려지지 않는데, 오랜만에 한국 식당이 바로 옆에 있어서 와봤고요. 여기 굳이 제가 이 사장님하고 일면식 있거나 아는 얼굴은 아니고 그냥 가까운 데 있어서 평점이 높길래 와봤고, 이제 여기는 보니까 제가 정식을 시켰는데 10,500원 정도 합니다. 우리 돈으로. 쌈도 있고요. 일반 반찬들 다 있고, 밥하고 찌개하고 된장찌개 있고. 자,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점심을 먹어봤고요. 한국인이 운영하시는 식당이시네요. 우즈베키스탄에서 마지막으로 묵고 있는 도미토리고요. 방 중에 이제 침대를 보면 오른쪽에 밑에 층에 두 개가 있고요. 위에 층에 역시 두 개가 있습니다. 각 침대 칸에 저렇게 그나마 이렇게 커튼으로 막을 수 있어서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고요. 요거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도미토리마다 다른데 커튼이 있고 없냐에 따라 만약 이 커튼이 없다면 이와 같이 횡 뚫린 상태거든요. 여기서 자야 하기 때문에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다 모든 게 노출되어 가지고 이 커튼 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다리 형태로 이쪽은 올라가도록 좀 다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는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오르내리는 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사다리를 잡고 오르내리고 때로는 짐을 가지고 오르내리기 때문에 2층으로 올라가면 불편해서 장단점이 있지만 위층에는 이제 프라이버시 침해를 덜 받고요. 하지만 오르내리는 게 불편하고 밑에 층에는 오르내리는 불편함은 없지만 좀 사람들이 지나다니니까 프라이버시 침해를 좀 받는다, 이런 장단점이 있는데, 저도 시니어 여행자이지만 시니어에게는 그냥 밑에 층이 나은 것 같아서 선택할 수 있으면 밑에 층을 할 수 있고요.